요즘 전시가 대부분 이만 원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모든 전시가 이만 원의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안녕하세요. 방구석 도슨트입니다. 이제 막 봄에 시작된 초대형 전시들이 마무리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말뜻은 무엇이냐? 바로 얼리버드 티켓들이 새롭게 또 막 풀릴 예정이란 뜻이죠. 팔월 육일에 제이알 전시를 마무리한 롯데뮤지엄이 벌써부터 얼리버드 티켓을 여러 사이트에 막 풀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전시가 대부분 이만 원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모든 전시가 이만 원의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솔직히 아, 이거 한 만 원 정도면 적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다들 한 번쯤 해보셨죠? 저는 올해 다녀온 전시 중 거의 대부분을 반값으로 할인해주는 티켓, 얼리버드 티켓으로 다녀왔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얼리버드 티켓을 재빠르게 예매할 수 있었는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터파크 티켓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티켓을 판매하는 곳은 과연 어딜까요? 바로 인터파크 티켓이라는 어플입니다. 따라서 수많은 전시의 얼리버드 티켓들이 바로 이곳에서 풀리는데요. 쭉쭉 내려서 티켓 랭킹을 보시면 전시 행사 랭킹이 있습니다. 지금 팔월 십일자 현재 티켓 일 위 뭐죠? 구월 이십일부터 마이아트 뮤지엄에서 시작되는 일리야 밀스타인 전시입니다. 만 팔천 원짜리 티켓을 무려 얼리버드 티켓 특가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더 쭉쭉 내려보시면 스폰지밥, 롯데뮤지엄, 그라운드 시소 등등 다양한 얼리버드 티켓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 예상으로는 한 구월 달쯤 되면 예술의 전당, 서울시립미술관, 그리고 국립중앙박물관까지 굵직한 전시 얼리버드 티켓들이 곧 풀릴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메이저 미술관들의 경우 얼리버드 티켓이 정말 빠르게 소진되니까 평소에 이 인터파크 티켓 어플 틈틈이 살펴보세요. 두 번째는 인스타그램입니다. 여러분, 인스타그램 많이 하시죠? 수많은 미술관 역시 인스타그램에 자신만의 페이지를 운영하는데요. 따라서 얼리버드 티켓을 풀 때 자연스럽게 인스타그램에도 얼리버드 정보를 포스팅하게 되어 있습니다. 앞서서 제가 인터파크 티켓 어플 꼭 확인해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가끔 인터파크 티켓과 제휴를 맺지 않은 미술관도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좋아하는 미술관의 얼리버드 티켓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팔로우 꼭 해두시고 인스타 피드에 올라올 때 바로 예매하면 되겠죠? 솔직히 인스타는 일상에서 틈만 나면 틈틈이 확인할 정도로 접근성이 좋아서 얼리버드 티켓을 더욱더 쉽게 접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각 미술관들이 인스타 페이지에 얼리버드 티켓뿐만 아니라 다양한 뭐 엽서 증정 이벤트나 오프닝 행사 참석 이벤트와 같이 전시와 관련된 다양한 이벤트를 제공하고 있으니 꼭 혜택을 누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인터파크 티켓에서는 마이아트 뮤지엄 얼리버드 티켓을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이렇게 인스타그램 스토리 눌러보시면 여기서는 칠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파격적인 할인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미술관이나 전시 관련 페이지를 많이 팔로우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알고리즘이 자동으로 얼리버드 티켓 관련 광고를 스토리나 피드에 띄워줍니다. 최근에 인스타그램에서 롯데뮤지엄 관련 광고 스토리를 열 번 정도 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덕분에 저는 잊지 않고 롯데뮤지엄 얼리버드 티켓을 예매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내 알고리즘을 미술관으로 가득 채워놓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세 번째는 카카오톡 예약하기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너무 바쁘면 얼리버드 티켓 깜빡할 때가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가끔씩 패자 부활전을 열어줍니다. 예를 들어서 사월 이십일에 막 전시가 시작되어서 한창 전시가 진행되던 에드워드 호퍼 전시를 여기 카카오톡 예약하기에서는 유월 이십팔일에 뜬금없이 단 하루 오천 원 돌발 할인 특가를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돌발 할인 찬스를 카카오톡 예약하기에서만 진행을 하니까 여러분, 카카오톡 친구 검색 기능에서 카카오톡 예약하기를 친구 추가하시고 마케팅 수신 동의까지 하시면 여러분께 특가 정보가 카카오톡으로 수시로 발송될 거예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얼리버드 꿀팁 알고 있는 곳은 아마 저밖에 없을걸요? 자, 이렇게 얼리버드 티켓으로 전시를 반값에 관람할 수 있는 꿀팁을 오늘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도 앞으로 쇼츠에 얼리버드 소식을 종종 업로드 하려고 하니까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놓으시면 그때마다 얼리버드 소식이 발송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정말 구독자 수가 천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께 그동안 감사 인사를 한 번도 못 드린 것 같습니다. 구독해주신 분들, 시청해주신 분들, 그리고 정성을 담아서 항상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여러분 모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댓글이나 좋아요를 받을 때마다 어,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보람을 많이 느끼고 여러분께 예상치도 못하게 정말 삶의 에너지를 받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유가 되시면 이번 영상에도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